여러 개의 전표를 일괄적으로 등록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계좌 전표에서 계정 간편 입력 버튼을 클릭합니다. 일괄 계정 처리 메뉴에서 세입 또는 세출 계좌 내역을 선택 후 일괄적으로 적용할 계좌 내역을 체크합니다. 계정 과목 화면에서 일괄 적용할 계정 과목을 선택 후 계정 적용 버튼을 클릭합니다. 계정 과목이 등록된 화면을 조회할 수 있으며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전표가 등록됩니다. 여러 개의 전표를 한꺼번에 동일한 내역으로 분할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계좌 전표에서 계정 간편 입력 버튼을 클릭합니다. 일괄 분할 처리 메뉴에서 먼저 분할할 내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세입 또는 세출 계좌 내역을 선택합니다. 계정 과목 클릭하여 계정 선택 후 분할할 금액을 입력합니다. 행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새로운 행이 만들어집니다. 기존과 동일한 방법으로 계정 과목을 선택하고 금액을 입력하여 분할 내역을 생성합니다. 계좌 내역에서 분할 내역을 적용할 거래 내역을 체크합니다. 설정한 분할 내역을 저장하면 추후에 분할 내역 선택 시 기존에 분할했던 내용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여러 개로 전표 분할된 화면을 조회할 수 있으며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전표가 등록됩니다.